그러나 한편으로는 하나의 또 비극이 싹트기 시작했어요. 이런 정치나 명예 이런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냥 평범한 삶을 살고 싶어 했던 아내인데 정치인으로서 엄청난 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다 보니 꼭 거기 더해져서 저희 아내도 그런 관심을 받게 되죠. 그러면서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시작 때부터 쌓였던 어떤 그 갈등의 씨앗이 더 이상은 어렵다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헤어지자는 이야기를 이제 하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2014년 제가 도지사 출마를 하게 됩니다. 과거에 제가 도지사를 도전하려고 했다가 그때도 저희 아내가 도지사 마누라까지는 난 도저히 못하겠다. 그래, 국회의원 마누라까지는 내가 해줄지 모르겠는데 도지사 마누라까지는 못 해주겠다. 그래서 그때 제가 포기를 했습니다, 사실. 근데 2014년에 또 운명처럼 도지사 출마를 해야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저와 저희 아내가 정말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도지사에 당선이 되면 당신 운명으로 알고 당신은 정치의 길로 가고 우린 이혼을 합시다. 도지사에 떨어지면 내가 너하고 살아줄게. 하늘에 맡기자. 이렇게 하고 출마를 합니다. 질 줄 알았는데 당선이 됐어요. 제가 그때 득표 차이가 1%가 차이가 안 났습니다. 그리고 당선이 되고 나서 원래 얘기했던 대로 이제 서로 헤어지기로 합니다. 법륜 스님이 그 책에 그런 글귀를 써놓으셨더라고요. 부부간에 헤어질 때 어떤 마음을 가져라라는 걸 써주셨는데 너무나 공감이 되는 거예요. 서로 감사하면서 헤어지라는 거예요. 그동안 살아줘서 고맙다. 그리고 이 아이를 같이 키워줘서 고맙다. 그래서 서로 고맙습니다 하면서 맞절을 하고 헤어져라. 그래서 저희가 서로 맞절을 하고 헤어졌습니다.
참 가슴이 지금도 이렇게 많이 아린데요. 근데 제가 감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마음껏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마음껏 대화하시고, 아무리 사랑하고 해도 아깝지 않다 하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